내로라 하는 국내 대기업과 벤처기업, 금융기관들을 주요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는 법무법인한얼. 완벽한 전산화 시스템으로 고객이 원하는 답을 신속하게 제공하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1997년부터 국내 기업법률 전문 로펌으로 입지를 굳혀왔습니다. 2010 전문 변호사를 만나다의 신재현입니다. 기업과 관련된 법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기업 인수합병, 경영권 분쟁, 국내외 금융이나 해외 투자 등 다양한 법무 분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다소 생소한 가업 승계와 관련된 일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변호사님이 계십니다. 바로 법무법인 한얼의 신동열 변호사님이신데요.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우선 변호사님께서 몸담고 계신 법무법인 한얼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법무법인 한얼은 1997년 8월 8일 한국 최초의 기업법률 전문 부티크 펌으로 출범해서 현재 기업법률, M&A, 국내 및 국제금융, 증권, 무역, 통상, 공정거래, 외국인 투자 및 기술 이전, 해외 투자, 벤처캐피탈, 정보통신, 지적재산권, 건설, 기업 공개 및 벤처 업무 지원 등의 분야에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법무법인 한얼 내의 모든 문서는 자동 데이터베이스화 및 컴퓨터에 의한 고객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는 설립 당시 국내 최초로 도입한 시스템으로서 사무소 내의 불필요한 비용을 최대한 절감함으로써 최상의 서비스를 가장 신속하고 저렴하게 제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신속한 고객 서비스가 가능한 전산화 시스템이 참 인상 깊습니다. 변호사님께서는 그동안 어떤 일을 해오셨는지 또 법무법인 한얼과는 어떻게 인연을 맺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2000년 말 국내 최초로 발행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 및 수개의 금융기관에 신탁된 주식을 원주로 하는 1억 8천만 불 상당의 EDR을 발행하는 등 수많은 해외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 등을 발행하였고, 아남반도체 구조조정, 쌍용중공업 계열 분리, 주옥시 매각 등 수많은 상장, 비상장 회사의 M&A 거래 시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한 법률 자문을 제공하였으며, 그 외에도 수많은 국내 법률 자문, 소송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저는 한얼의 대표 변호사인 백윤재 변호사와 법무법인 동서에서 함께 근무하다가 1997년 8월 백 변호사님이 한얼을 설립할 때 같이 참여하게 되었으니 창업 멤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1997년부터 14년 동안이나 한얼과 동고동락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일반인 분들에게는 가업승계라는 게 좀 낯설 것 같은데요. 이 가업승계가 어떤 분야인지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가업승계란 기업의 영속성 보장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세계적인 장수기업은 대부분 가업승계 기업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경우 70년대 전후 산업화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셨던 1세대 창업주 CEO분들의 노령화가 진행되면서 가업승계의 문제가 대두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기업의 경우에는 자체적인 시스템에 의하여 문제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인력과 시스템이 미비해서 아무런 계획도 세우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큰 문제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가업승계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제가 맡았던 사건 중에 중소기업 CEO분께서 변호사의 조력을 받지 않고 M&A를 통하여 회사를 제3자에게 넘겼다가 기업 사냥꾼에게 속아서 결국 평생 이루었던 회사도 빼앗기고 또 자신은 신용불량자가 된 사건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M&A도 가업승계 방식 중 하나인데 이분이 만약 제대로 된 법적 서비스를 받으셨다면 이런 불행한 일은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중소기업은 기업의 99%, 고용의 88%를 담당하고 있는 산업의 중추입니다. 따라서 가업승계는 부의 이전이 아니라 고용 및 산업의 안정적인 승계라는 사회적인 차원에서 접근해야만 하는데 CEO분들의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 자신이 평생 이룩한 업적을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절차라고 하겠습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보던 후계자와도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가업승계 분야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유의해야 할 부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업승계와 관련하여 주의해야 할 요소는 세 가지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기업 승계는 일회성으로 발생하는 단순한 소유권 및 경영권의 이전이 아니라 5년에서 10년의 장기간에 걸친 프로그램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시작하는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후계자 육성 등 계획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고 효과 역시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업승계와 관련된 분야는 승계자 육성, 가족 및 조직 내 갈등 관리, 법률, 세무, 회계, 거래처 관리, CEO 은퇴 후의 설계 등 수많은 요소가 복합되어 있기 때문에 가업승계 절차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여야 추후에 발생하는 위험을 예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문서화된 승계 계획을 준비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승계 계획에는 현 CEO의 창업정신, 경영 철학, 각 부분별 전략, 승계 계획, 차세대 CEO의 육성 프로그램 등이 구체적으로 포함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가업승계 추진 전략을 짤 때 후계자 선정과 절세 전략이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면 가업 승계와 관련된 상속세나 증여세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가 있을까요?
예, 가업승계에서 반드시 발생하게 되는 과중한 세금 부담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 그리고 발생할 수밖에 없는 승계 비용을 대비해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승계 재원을 마련할 것인가의 문제는 가업승계 전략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세금을 경감시키기 위하여는 사전증여, 지주회사 설립, 물적 분할 등 여러 가지의 방법들이 존재합니다만 이는 각 기업의 상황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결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절세의 법적 요건을 갖추기 위하여는 5년에서 10년 정도의 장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얼마나 일찍 준비하는가에 따라서 세금 부담이 5배 이상 차이 날 수 있다는 점 역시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200억 원의 자산을 가진 회사가 상속할 경우에 일반적으로 약 94억 원 정도의 상속세가 부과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전 준비를 통하여 가업승계를 할 경우라고 하면 최소 약 14억 원 정도의 세금만 납부할 수도 있으므로 성공적으로 가업승계가 가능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절세와 탈세는 분명하게 구분되어야 되기 때문에 가업승계를 한다는 명목으로 탈세가 이루어져서는 아니 된다는 점입니다. 만약 탈세로 인정될 경우라고 하면 오히려 원래의 상속세보다 세금 부담이 더 가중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업승계 시의 절세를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그럼 기업의 규모에 따라서 가업승계 계획도 다를 것 같은데요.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예, 대기업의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과 인력이 있기 때문에 관계가 없습니다만 중소기업은 이것이 처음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소기업에는 체계적인 후계자 육성 프로그램이 없고 또 경영 및 소유권 개념이 불분명하고 승계 자원의 확보 방법에 대해서 대책이 없기 때문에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법적인 승계뿐만 아니라 재무, 경영 컨설팅까지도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에서 크게 차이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최근에 중소기업청에서는 가업 승계의 중요성이 인식되면서 그 기반 확충에 나섰는데요. 지난 2007년 12월 가업승계 지원을 위한 법적 근거도 마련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중기청에서 가업승계 지원을 하는 것은 어떤 내용인가요?
중소기업청은 2008년 4월 중소기업 중앙회에 중소기업 가업승계 지원센터를 설치해서 정보 제공 및 후계자 육성, 기업승계, 인식 개선 등 사업을 벌이고 있으며 중소기업 가업승계 과정의 가장 큰 애로사항인 상속세, 증여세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종전 30억 원에 불과했던 상속세 공제액을 100억 원으로 확대하는 등 조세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무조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10년 이상 중소기업을 경영하고 8년 이상 대표이사로 재직하여야 하는 등 기간 요건이 있으며 또 상속인 1인에게 전부 상속되어야 하는 등 모든 가업승계에 적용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 그 요건을 충족하여야만 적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동 창업자 중 한 사람이 가업을 승계하고자 할 경우 만약 그분이 대표이사가 아니라 단지 이사로만 되어 있었다면 조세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사전에 혜택 요건을 충족하기 위한 기간 또 상속세 요건 등에 대해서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다소 생소했던 가업 승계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시간인데요. 끝으로 변호사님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가업승계와 관련해서 CEO분들이 가장 오해하고 있는 것은 가업승계가 이루어지면 자신은 바로 은퇴한다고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당면한 문제가 아니라 한참 후의 문제라고 쉽게 치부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런데 가업승계는 5년에서 10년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장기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빠르면 빠를수록 기업과 CEO 개인 그리고 후계자에게 유리한 것입니다. 가업승계는 개인적인 부의 승계가 아니라 사회적인 책임의 승계로서 우리나라의 중소기업이 새로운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단계입니다. 이에 국가적으로도 많은 지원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가업승계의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현재의 CEO분들이 개인적으로 부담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짐이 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희는 가업승계 전문 컨설팅 회사와 제휴해서 가업승계와 관련된 모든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함으로써 중소기업이 가업승계를 통하여 새로운 도약을 하는 데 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만나본 신동열 변호사님은 가업 승계와 관련된 법률적, 세무적, 금융적인 문제를 통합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컨설팅 능력을 갖추고 계셨는데요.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가업 승계 전략은 많은 기업들이 올바르게 준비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중장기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가업 승계 전략은 전문가와의 상의가 필수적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신동열 변호사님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해봅니다.